대답.
네.
대답.
네.
대답!
검찰 대표번호로 걸려온 한 통의 전화.
특별수사 제1부 첫 검사입니다. 아시겠죠? 검찰 조사 같은 경우는 1대1 조사를 원칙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 제3자가 개입이 되시거나 잡음이 들리신다고 하시면 미리 본 검사한테 말씀을 해주시고 이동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천 검사는 A씨의 말투를 지적하기 시작합니다.
본인, 근데 지금 본인 말투가 원래 그래요?
네. 제 말투가 원래 이러는데, 예.
본인 말투가 어떠냐면요. 본인이 지금 네, 네, 뭐 지금 저랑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상당히 거슬려요, 본인.
제가 업무 특성상 좀 영업직이라서 좀
업무 특성상 영업이다. 본인, 그러면 본인은 지금 검찰 지금 조사받는 입장이신데요. 내가 그걸 하나같이 다 이해를 하면서 들어야 돼요?
아닙니다.
그럼 대답을 고치셔야 되겠죠, 본인.
네, 거슬린다면 고치겠습니다.
말투 지적에 위축된 A씨. 이후 천 검사는 A씨의 통장이 범죄에 사용됐다며 A씨를 공범으로 몰아갑니다.
본인은 통장을 개설하지 않았다고 진술하셨는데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럼 좋아요. 저도 본인 진술을 믿어드리고 싶은데 그럼 본인이 통장을 안 만들었다는 증거자료가 있어야지만이 본인이 무고한 피해자라 입증을 밝혀드릴 건데 본인이 통장을 안 만들었다는 증거자료 있어요?
없습니다.
없죠.
네.
그러면 본인은 현재 지금 피해자라고 생각하십니까? 가해자라고 생각하십니까?
피해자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질문 드렸냐면 대부분 조사자분들이 10분 중에 8, 9분이 자기가 그 피해자라는 착각 속에 빠져 계세요. 피해 망상에 빠져 계신데 근데 본인은 그건 주관적인 시점이고요. 객관적으로 시점을 놓고 봤을 때 본인은 현재 지금 증거물이 없잖아요. 그렇죠?
네.
그럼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는 본인을 피해자로 볼까요? 가해자로 볼까요?
저를 가해자로 볼 것 같습니다.
공범으로 몰린 A씨. 천 검사는 A씨에게 누명을 벗는 방법을 알려주는데요.
네, 그래서 제가 본인 앞으로 선택권을 드릴 건데요. 본인께서도 바쁘시고 본 검사도 많이 바빠요. 그래서 이제 본인 앞으로 양자 택일 중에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데, 첫 번째로는 본인이 실력, 능력, 인맥이 되신다고 하시면 본인께서 혼자 진행 보셔도 상관은 없고요. 두 번째, 나는 그런 실력, 능력, 인맥 따위가 없기 때문에 검사님과 협조를 하면서 금인안으로 무고한 피해자의 입증을 밝히겠다. 두 번째, 본인께서 양자 택일 중에 선택을 하세요.
검사님과 함께 증명하겠습니다.
아, 본인께서 그럼 하겠다고 지금 입장 표명 확실히 하신 거 맞죠?
네, 맞습니다.
그렇게 보이스피싱범에게 의지하게 된 A씨. 계속되는 말투 지적과 구속하겠다는 협박으로 A씨는 점점 위축돼 갑니다.
근데 아까 전부터 본 검사가 이제 본인 앞으로 상당히 불쾌하게 들리는 이유가 뭐냐면 혹시 직장 상사한테도 대답을 그딴 식으로 하십니까?
응?
아닙니다.
근데 저한테 그렇게 하시는 의도는 뭐예요?
방금 고객이랑 좀 미팅이 있었는데, 네, 그런 상황에서 그런 말투가 좀 하다 보니까 좀,
예. 본인, 나는 지금 본인이 앞전에 상황이 모르시기 때문에 본인이 피해자인 착각 속에 빠져 계셔가지고 내가 본인이 어떤 말을 해도 말투를 해도 그냥 들어드렸어요. 근데 본인이 그 피해자라는 착각 속에 나오시게 되시면 본인이 고쳐야 되는 게 일반적인 상식 아닐까요?
맞습니다, 검사님.
지금 뭐 이렇게 뭐 상냥한 말투처럼 하지 마세요. 본인 군대 다녀오셨죠?
네.
예, 군대처럼 다른 거 안 말해요. 목소리 짧고 간결하게 굵게 크게 크게 대답만 하시면 돼요. 영업식으로 말씀하지 마시고 나 본인하고 비즈니스 하는 거 아니니까.
네.
예, 그럼 현 시간부로 목소리 짧고 간결하게 굵게 크게 크게 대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대답,
네.
대답,
네.
대답!
네.
내가 내 그딴 식으로 하지 말랬지. 예, 알겠습니다. 이딴 식으로 못해?
예, 알겠습니다.
아니, 지금 본인께서는 아직도 피해자라는 착각 속에 피해망상에 빠져 계신 것 같은데 본인 능력 때문에 혼자 하세요. 검사가 한가한 줄 알아요?
죄송합니다, 검사님.
아, 꼭 피부로 느껴야지만 느껴져요?
알겠습니다, 검사님.
이딴 식으로 냅냅 하지 마. 예?
예, 알겠습니다, 검사님.
앞전에 본인같이 대충대충 건성건성 영업식으로 말하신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분들이 지금 어떻게 되신지 알아요?
잘 모르겠습니다.
억울하게 지금 누명 써서 지금 징역 살고 계세요. 하루에도 수십 통, 수백 통의 편지가 와요. 편지 내용이 뭐냐면, 검사님, 그때 저 때려서라도 욕을 해서라도 사람 만들어주지 왜 방관하셨냐고, 이런 식의 편지 내용이 오시거든요.
알겠습니다, 검사님. 죄송합니다.
결국 A씨는 자신의 통장이 범죄에 사용되지 않았고 자신이 공범이 아님을 증명하기 위해 2억 원이 넘는 돈을 보이스피싱 조직에 넘깁니다.
저의 죄를 하루 이틀 내에 증명하지 않으면 바로 구속수사에 들어가야 된다고 해서 그렇게 해서 인출을 해서 1차적으로 금감원이라는 직원들한테 돈을 전달을 드렸고,
휴대전화를 해킹해 A씨의 개인정보를 입수한 보이스피싱 조직. 발신번호를 조작해 검찰 대표번호로 걸려온 전화와 범인들이 메신저로 넘긴 조작된 조사 공문서를 본 A씨는 보이스피싱이라 의심하기 힘들었다고 합니다.
제가 뭔가 말을 할 때마다 좀 너무 안이하게 생각하시는 것 같다고 저를 좀 심리적으로 또 계속 좀 위축을 시켜서 이게 진짜 보이스피싱인지 아닌지도 의심을 아예 못하게.
지난해 경찰청 통계에 따르면 보이스피싱 피해자 4명 중 1명은 30대 이하, 특히 사회 초년생을 노렸습니다.
일단은 제가 뭐 사회 경험이 적지는 않은데 그렇다고 많지도 않은 편이긴 해요. 이거 당신 잘못되면은 진짜 그 말로만 하는 빨간 줄 그어지는 거고 당신 회사도 못 다니는 거라고 가스라이팅을 계속 하는 거죠.
주위 사람들도 알게 될 거고 회사에도 알게 될 거고 조사를 성실히 받아야 된다. 가스라이팅 하는 거죠.
보이스피싱은 스마트폰 사용이나 은행 업무에 어두운 노인들이 주로 당한다는 편견이 있지만 의외로 20, 30대도 쉽게 피해를 당하는데요.
부모님한테만 항상 뭐라 했지 제가 당해서 이런 일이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
젊은 사람은 절대 안 걸린다, 걸린 바보다 이러는데 제가 통화를 이제 당해보니까.
그 때문에 피해자들은 죄책감에 시달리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계속 자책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내가 왜 그랬지? 이러면서.
결국 개인들이 모든 책임을 앞으로 짊어지고 가야 되는데 저를 좀 많이 좀 자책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최근 신한은행, 사회복지공동모금회, 굿네이버스, 경찰청, 금융감독원이 보이스피싱 피해자들을 구제하기 위해 나섰습니다. 피해자를 위한 심리 법률 상담을 지원하고 특히 중위소득 100% 이하 취약계층 피해자에겐 생활비도 제공합니다. 보이스피싱 예방 교육과 보험 가입도 지원하는데요.
여타의 보이스피싱 예방 캠페인을 전개했을 때 그에 따라서 피해가 감소한다라는 통계 자료들이 있더라고요. 특히 연령대가 낮을수록 교육을 했을 때 습득력도 높고.
날이 갈수록 진화하는 보이스피싱, 주범이라 할 수 있는 총책의 검거율은 단 2%에 불과합니다. 검거되는 대다수는 쉬운 일로 큰 돈을 벌 수 있다는 광고에 속아 보이스피싱 범죄에 이용되는 현금 인출 전달책인데요. 주범을 잡기 어려운 만큼 적극적인 예방과 교육이 필요합니다. 지난 5년 사이 보이스피싱 피해액은 3배 넘게 늘었습니다. 나는 안 당하겠지 하고 당하는 보이스피싱. 크랩은 더 이상 안타까운 보이스피싱 피해자가 생기지 않도록 계속 취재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제작한 유현우입니다. 지금 구독 버튼을 누르면 매일 새로운 크랩 영상을 놓치지 않고 볼 수 있어요. 좋아요 버튼도 잊지 마세요.